네, 안녕하십니까. 갱스탁입니다. 자, 오늘 5월 19일이고요. 금요일이고 현재 시간 9시 5분 지나고 있네요. 자, 오늘도 동일하게 자동매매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 오늘은 50만원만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약매도 2, 3.5, 7%로 해서 종목 제한수 없이 이렇게 일단 매수 등록하였고요. 자, 오늘 조금 금액을 내린 이유는 이제 조건식을 일부 수정을 했습니다. 종목들이 좀 더 걸릴 수 있도록 이제 수정을 해봤고, 이제 확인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금액을 조금 낮췄고요. 자, 어제 카페를 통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1.03 버전, 네, 카페 통해서 배포 드렸으니까 카페 방문하셔가지고 다운로드 받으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들 아시다시피 방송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1.03 버전, 자, 이게 추가됐죠. 고점 대비 고점 추적하는 기능과 이제 자동 손절, 고점 대비 일정 비율 하락했을 때 손절하는 기능, 이렇게 추가되었고, 자, 지금 종목이 잡히진 않았습니다만 고점 대비 4% 이하 떨어졌을 때 손절하는 것, 요거 오늘 세팅을 해놓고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엊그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특검 수사를 받게 되면서 미국 지수가 급락을 했었죠. 그제 급락을 했고, 그에 비해 국내 증시는 어제 견조한 흐름 보여줬습니다. 소폭 하락하긴 했지만 비교적 잘 버티는 모습이었고, 이제 간밤에 미국 증시가 다시 좀 올라왔습니다. 낙폭까지는 못 올라왔지만 일정 비율 이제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국내 증시 오늘 어떤 모습 나오는지 좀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는 보합권 움직임 보이고 있는데, 자, 오늘 다시 반등을 줄 수 있는지 아니면 좀 더 하락을 할지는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종목이죠. 한라IMS 매수되었습니다. 자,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호가창이 위아래로 넓어가지고, 자, 순간적으로 자, 2% 구간 한라IMS 일단 매도되었고요. 2%. 지금 두 개가 팔렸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라IMS가 호가창 조회했을 때 당시보다 상당히 비싼 가격에 매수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개가 지금 매도된 상태고, 자, 요거 빠르게 좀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대응을 좀 빨리 해보겠습니다. 지금 너무 비싼 가격에 매수가 됐네요. 1% 이상 비싼 가격에 매수되면서 지금 두 개가 팔렸고 나머지 4분의 1 물량만 남았는데, 자, 요 0.2초 사이 delay, 0.2초 delay 사이에 급격하게 치고 올라가는 것이죠. 이런 거는.
마지막 9,400원대 하나만 지금 남겨놨는데 요것만 가지고 볼게요. 좀 가격이 비싸게 사진 게 좀 아쉬워요. 지금 보시면은 거의 한 120원 정도, 130원 정도 비싸게 사졌거든요. 거의 한 1.4% 정도 지금 비싸게 사졌기 때문에 주문이 나간 것이 최소 거의 본전권이에요. 첫 번째 2% 주문이 거의 본전권이고 2 3.557입니다 오늘. 자, 한라IMS 그냥 청산해버릴게요. 좀 너무 비싸게 사져가지고 빨리 끝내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청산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하는 순간에 매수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0.2초 사이에도 지금처럼 1% 가까이 올라가 버립니다. 자, 호가창 조회해서 이제 금액으로 나눠가지고 수량 계산하는 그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호가창 키움 서버에 전송해서 이제 응답 들어오는데까지 한 0.2초 정도 걸리기 때문에 자, 그 사이에 많이 올라갔어요. 좀 아쉽네요. 자, 그래서 오늘 첫 종목 한라IMS 매매했는데 거의 본전권 소폭 수익권이긴 하나 본전권에서 다 끊었다고 지금 말씀드리겠고, 자, 오늘 사실 방송 시작하기 전에 한 종목에 더 걸렸었습니다. HTS 상에서 이제 9시 전에 켜놨기 때문에 장 시작하자마자 한 종목이 걸렸어요. 자, 크라운 해태홀딩스라는 종목 걸렸었는데 요 종목 오늘 방송을 조금 더 9시 정각에 시작했다면 자, 또 한번 크게 먹을 수 있었던 종목입니다. 아무튼 한 종목 오늘 놓쳤고, 자, 한라IMS도 좀 비싸게 매수되면서 빠르게 끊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종목 매수되었죠? 다나와 매수되었습니다. 다나와 요 종목 며칠 전에도 매매했던 종목이죠? 자동매매. 자, 그래서 세력이 붙었는지 흐름이 아주 좋은데 요 종목 좀 빠르게 대응 한번 해볼 필요가 또 있겠네요. 이 종목 역시. 자, 현재 다나와 VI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VI 풀리면 좀 빠르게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 위치가 한번 하락하면 엄청 크게 하락할 수 있는 위치네요. 자, 일단 제일 위에 있는 거 하나만 좀 정정을 해서 매도해 보겠고, 자, 4분의 1 매도했습니다. 매도했고, 지금 조금 밀리고 있죠. 자, 치고 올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4분의 1만 더 매도해 볼게요. 자, 오늘 빠르빠르게 끊고 있습니다. 자, 지금 다나와 변동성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요거 좀 한번 매도할게요. 정정해서 한번 매도를 해보겠습니다.
네, 다나와 전량 매도했고, 자, 어제 카페 이제 1.03 버전 올려드렸는데, 이제 곧 프리미엄 서비스도 출시할 겁니다. 프리미엄 서비스로 해서 이게 옵션 좀 풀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소액 지불하시고, 하루에 한 2,000원 정도 지불하셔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지금 이제 출시 준비 중에 있고요. 자, 결국에는 조건 검색식이 가장 중요합니다. 요 자동매매 프로그램이야 이제 프로그래밍 기술에 의해서 이제 매매를 도와주는 프로그램이죠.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돈을 벌어다 주는 프로그램이 절대 아니죠. 그냥 매매를 도와주는 프로그램일 뿐이고, 자, 돈을 결국 잘 벌려면 조건 검색식이 아주 중요합니다. 조건 검색식이 아주 중요한데, 자, 제 추천주 방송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원래 급등주 하지 않습니다. 눌림목 구간에 있는 종목이나 우상향 천천히 하는 종목들 위주로 매매해서 안정적으로 좀 매매하는 편인데, 자동 매매 프로그램 지금 쓸 때 이제 방송을 하기 위해서 프로그램 테스트 겸 방송 위해서 지금 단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단타에 좋은 조건 검색식을 보유하고 있지를 못해요. 조건식이 없어요. 그래서 물론 이제 저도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중장기 스윙으로 좀 쓰는 방안을 계속 모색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종가 베팅이나 아니면은 딱 일정 수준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는 타이밍이라든지 여러 가지 일봉이나 주봉 위주로도 좀 적용을 해서 이제 앞으로 좀 쓸 생각이고, 지금은 이제 당일 단타 매매만 진행하고 있는데, 자, 결국에는 요런 부분도 같이 이제 쓸 거고, 단타용 조건식 이제 연구하는 제가 방송 한번 올려드렸죠. 한번 올려드렸는데 그런 것도 이제 꾸준히 좀 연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조건식을 좀 좋은 거를 찾아내 가지고 단타든 스윙이든 이제 당분간 저도 프로그램 개발하고 그 다음에 프리미엄 서비스 출시하겠지만 조건식 연구에 좀 몰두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 조건식 연구할 때 방송 통해서 또 팁들, 힌트들 많이 드리고 있죠. 제가 한번 드렸는데 앞으로 계속 많이 드릴 계획이고요. 자, 어떤 식으로 조건식 연구하는지 보여드리고, 자, 한 종목 더 매수됐어요. GMR머티리얼즈 한 종목 더 매수됐습니다. 자, 그래서 팁 드리고 힌트 드릴 테니까 그런 방송도 좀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조건식 찾아내는 게 매우 중요하다. 조건식이 사실 전부다. 조건식이 90%, 자동매매 프로그램은 한 10%. 그래서 조건식이 결국에는 수익을 얻으려면 조건식 좋은 거 있어야 되니까 이쪽 연구들도 열심히 하세요. 이쪽 연구 열심히 하시면 안정적으로 수익 낼 수 있으니까. 그리고 너무 단타만 하지 마시고 또 중장기로도 오르는 종목들 찾아내는 연구도 다 아시겠지만 카페 계신 분들은 대부분 조건 검색식 정도는 이용해서 매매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고수분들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 말씀드렸고, GMR머티리얼즈 지금 매수해서 뭐 한 2, 3% 가까이 지금 빠지네요. 매수하자마자. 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손절이 나갈 수도 있어요. 지금 마이너스 4%, 고점 대비 지금 마이너스 3%까지 내려왔는데 마이너스 4% 가면 손절 나갈 수 있으니까 그 부분도 좀 주의 깊게 봐야겠습니다. 자, 수성 한 종목 매수되었습니다. 자, 수성 이 종목 변동성이 별로 없는 종목 같은데, 자, 지금 매매 중에 GMR 머티리얼즈가 이제 손절 라인까지 내려왔죠. 손절까지 내려오면서 손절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프로그램이 멈춰버렸습니다. 종종 멈춘 현상이 발생하신다는 분들이 있었는데 저는 처음 발생하네요. 최근에 뭐 몇 달 사이에 발생한 적이 없었는데 다시 한번 프로그램 실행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프로그램 다시 재실행시켰습니다. 멈춤 현상 발생해서 재실행시켰고, 자, 프로그램을 재실행시켰기 때문에 현재 고점을 다 놓쳤어요. 자, GMR 머티리얼즈나 수성 같은 경우도 고점을 다 놓친 상태죠. 고점을 다 놓치게 됩니다. 프로그램이 실행하면서 고점을 추적하는 거기 때문에 고점을 놓치게 되고, 자, 어제 1.03 배포했는데 프로그램 멈춘 현상이 저한테도 발생해가지고 지금 또 착잡하네요. 일단은 뭐 일부 이렇게 불안정한 현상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자, 이런 거는 사실 개발자 입장에선 찾아내기가 되게 힘듭니다. 아예 뭐 값이 잘못 나온다든지 계속 그러면 찾아내기가 쉬운데 불특정한 시간에 멈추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어려운 부분은 있습니다. 아무튼 GMR 머티리얼즈와 수성 지금 두 종목 보유하고 있는데, 자, 지금 고점을 놓친 상태이기 때문에 고점 대비 손절을 지금 쓰지는 않겠고, 프로그램 재실행시키는 사이에 수성도 엄청 또 떨어졌어요. 자, 일단은 두 종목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좀 들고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한 종목 에스디생명공학 한 종목 더 매수됐고, 지금 GMR 머티리얼즈나 수성이나 아주 손실폭이 좀 크게 나오고 있는데 한번 좀 지켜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자, 에스디생명공학 2% 구간에 내놓은 거 팔렸습니다. 자, 에스디생명공학 같은 경우는 50원 지금 싸게 잡혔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조금 더 높은 곳에서 수익이 났고요. 자, 에스디생명공학 정정을 조금 해볼게요. 자, 제일 위에 있던 것만 좀 끌어내려서 팔았습니다. 네, 하나 팔렸고요. 나머지 4분의 1 물량, 그리고 GMR머티리얼즈 수성이 지금 아주 안 좋네요. 자, 청산하겠습니다. 자, 두 종목은 좀 가지고 지켜볼게요. 자, 대원전선 한 종목에 매수돼서, 제가 잠깐 자리를 비웠었는데 대원 종목 한 종목 매수돼서 2%에 나가 있는 것까지 지금 매도되었고요. 자, 대원전선 하나 더 팔렸습니다. 1430원에 나가 있는 물량 매도되었고요. 자, 대원전선을 1420원에 하나 제 위에 있는 거 정정화 한번 내볼게요. 팔리는지. 요거까지 팔아놓고 그 다음에 4분의 1 물량만 가지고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GMR머티리얼즈 수성이 지금 내려와서 올라오지 못하는 상황이고, 매매랑 상관없이 지금 프로그램이 한번 멈췄었더려 가지고 짜증이 엄청납니다. 일부 불안정한 현상 있는 건 알고 있었는데 또 멈추신다는 분들, 저는 멈춘 적이 없었어 가지고 최근에 있어가지고 제가 이런 근데 이 현상이 계속 나타난다면 이제 프로그램을 수정하기가 쉬운데, 이게 지금 저도 몇 달 만에 한번 나타난 거라서 수정이, 자, 다 팔렸습니다. 대원전선 전량 매도 됐고요. 자, 현재 시간 11시 다 돼가고 있습니다. 자, 10시 5분에 오늘 6종목 지금 매매했는데 10시 5분에 이제 대원전선 잡힌 이후로 종목은 잡히지 않고 있고, 자, 지금 수성이 잠깐 빨간불 켜주기도 했었는데 아무튼 두 종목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 더 걸리면 더 매매하겠고요. 일단 두 종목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하락세는 멈춘 것 같은데 좀 기다리다가 적당한 수준에서 이제 끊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아무튼 프로그램 한번 멈췄죠. 자, 이런 거 이제 염두에 두고 좀 매매하셔야겠고, 일단은 매수나 이런 부분은 뭐 정상적으로 잘 진행되고 있는데, 아무튼 뭐 프로그램 약간 불안정한 모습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뭐 손절이 지금 잘 안 되신다는 분들도 있고 약간 불안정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들은 제가 계속해서 개선해 나갈 계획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런 부분 염두에 두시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종목 레이젠 매수되었습니다. 자, 뭐 1시간 10분 정도 만에 한 종목 더 걸렸네요. 자, 레이젠 첫 번째 주문 팔렸습니다. 자, 레이젠, 자, 1395원까지 매도되었고, 자, 1415원입니다. 다음 주문 1415원까지 가주는지 한번 보겠고, 자, 여기서 수성을 17,350원에 하나 정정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레이젠, 레이젠도 지금 못 가죠? 못 가기 때문에 일단 제일 위에 있는 것만 한번 정정해서 매도해보겠고, 자, 4분의 1 남았습니다. 레이젠은. 자, GMR 머티리얼즈가 좀 문제긴 한데 지금 레이젠 다시 소폭 올라와주고 있고요. 마지막 주문 1415원인데 1410원까지 갔다 왔죠? 네, 1415원까지 다 팔렸습니다. 레이젠. 자, 레이젠 그래서 수익 잘 났고, 자, 제일 위에 있던 거는 정정해서 밑에서 팔았기 때문에 조금 아쉽게 되었습니다만 그래도 잘 매도되었습니다. 전량 매도했어요. 자, 수성 정정 주문 낸 거 지금 매도됐습니다. 17,350원에 정정 주문 냈던 거 지금 매도되었고, 자, GMR 머티리얼즈만 한 850원 정도 올라와주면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한 종목 더 매수됐네요. 행남생활건강이란 종목까지 오늘 지금 몇 번째 종목이죠? 여덟 번째 종목, 오늘 여덟 번째 종목까지 매수되었고요. 자, 행남생활건강 지금 치고 올라갔죠? 치고 올라가면서 하나 매도되었고요. 자, 행남생활건강 그 다음 주문까지 지금 매도되었습니다. 자, 세 번째 주문까지 매도됐고요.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행남생활건강은 589원에 나가 있는 마지막 주문 하나 지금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589원이고요. 현재 583원까지 한번 올라와 줬었네요. 한 10원 정도, 10원에서 한 15원 정도 더 올라주면 매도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뭐 10원이라고 해도 거의 2% 가까이 되기 때문에, 자, 수성 아까 정정 주문 냈던 거 팔렸고요. 17,450원. 자, 행남생활건강은 거의 다 왔습니다. 한 4원 정도. 589원이니까 현재에서 한 4원 정도만 더 올라주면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2, 3.5, 5, 7인데 오늘 다 팔리는 그런 첫 번째 종목이 될 수도 있겠고요. 네, 결국 다 팔렸습니다. 행남생활건강 589원에 내놓은 물량까지 다 팔리면서 뭐 잘 매도되었죠. 자, GMR머티리얼즈 뭐 지금 반등이 당장 안 나오고 있는데 그래도 뭐 이 정도에서 일단 4분의 1 정도 매도하고, 자, 나머지 물량 가지고 조금 반등 나오기를 한번 기다려 볼게요. 아까 한 850원대 잠깐 넘어갈 때 좀 다 처분했으면, GMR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사실 아까 프로그램 멈출 때 마이너스 4% 손절이 나갔어야 되죠. 마이너스 4% 손절 나가려고, 고점 대비 마이너스 4% 손절 나가려고 했었는데, 자, 프로그램이 멈추는 바람에 손절이 못 나갔죠. 그게 상당히 아쉽습니다. 사실 뭐 이렇게 손실이 커지지 않았겠죠. 손절이 정상적으로 나갔다면. 요 부분 왜 이런지 원인 좀 찾아보고 프로그램 멈춘 거 다시 한번 좀 찾아보고 보완해 나가야 되겠고요. 간헐적으로 멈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한테도 오늘 뭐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저는 주로 손절을 잘 안 쓰고 있죠. 손절하고 잘 안 쓰고 대부분 조건식에 의한 매수 및 예약 매도 이렇게 지금 주로 쓰고 있고, 매수하고 예약 매도하고 그 다음에 청산하는 기능 요 정도로 지금 많이 활용하고 있고, 제가 자동 손절을 뭐 개발을 했지만 좀 테스트가 미흡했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자, 아무튼 이제 뭐 프로그램 점차 보완해 나가야죠. 뭐 방법이 없습니다. 뭐 이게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막 주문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계속 현재가 감지하고 하기 때문에 정신이 없이 돌아갑니다. 내부에서 프로그램이. 자, 이런 부분 차차 점차 보완해 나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 유테크란 종목 한 종목 더 매수됐습니다. 오늘 뭐 종목 많이 매수되고 있죠. 조건식 제가 좀 손봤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한 종목 더 매수됐어요.
자, 유테크 좀 상승하면서 VI에 들어갔네요. 1% 정도 오르면서 VI 들어갔고, 자, 수성은 17,400원 정정 낸 거 지금 안 팔리고 있고요. GMR도 계속 좀 빠져서 한 6.5%까지 손실 엄청 커졌네요. 아까 손절 시 프로그램이 멈추지 않았다면 상황이 뭐 이렇게까지는 안 됐을 텐데 좀 아쉽네요. 자, 손절을 걸어놓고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아까 멈췄기 때문에 GMR 수익률 마이너스 3%로 해서 손절 세팅해서 수익률입니다. 수익률 GMR머티리얼즈 매도 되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많은 분들이 말씀해 주시는 부분 중에 손절이 바로 안 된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자, 지금 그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손절이 바로 안 됐고요. 아무튼 GMR머티리얼즈 손절됐고, 지금 유테크 VI 풀려서 매매되고 있어요. 일단 요거 대응하고 제가 좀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유테크 말씀드리는 사이에 지금 또 하락했는데 좀 매도를 했었어야 되는데 매도 못했고요. 자, 지금 정상적으로 수성도 금액을 지금 추적을 못하고 있죠. 지금 정상적으로 추적을 못하고 있는 상태고, 자, 수성이 지금 일부 팔리고 있습니다. 자, 수성은 다 팔렸고 지금 유테크가 문제네요. 지금 이제 손절 기능 세팅했을 때 오류가 또 좀 발견되었죠. 아까 손절 기능 세팅했을 때 프로그램이 멈추는 문제도 있었는데, 자, 지금 손절 문제를 좀 빠르게 해결해야 되겠습니다. 빠르게 해결해야 되는데, 지금 유테크를 아까 빨리 팔아치우고 지금 오늘 매매를 끝내고 지금 프로그램 수정해 나가야 되는데 유테크가 지금 또 물려버렸네요. 유테크가 1% 이상 오르면서 VI까지 들어갔다가 지금 하락하면서 손실이 나고 있는데, 자, 또 한 종목 매수됐네요. 자, 일단 손절 취소하겠고, 자, KMH 하이텍이라는 종목이 지금 매수됐습니다. 일단 KMH하이텍, 유테크 요 종목들 좀 빨리 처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프로그램 손절 기능이 정상적으로 동작을 지금 안 하는 문제가 확인됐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수정하기 위해서, 자, 유테크랑 KMH하이텍 이 부분을 조금 수정을 해서 좀 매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조건식은 중지시키겠고, 자, 오늘 1.03 버전 배포된 버전으로 좀 매매하는데 문제가 좀 생기고 있죠. 자, 지금 일단은 매매를 빨리 끝내고 수정을 하는 게 더 급선무인 것 같아서 지금 마이너스 3% 이하, 마이너스 3% 이하죠. 고점 대비. 자, 유테크 좀 팔리고 있고, 자, KMH 하이텍도 고점 대비 마이너스 3%, 유테크도 고점 대비 마이너스 3%, 지금 다 제대로 못 팔았죠. 그래서 고점 대비 마이너스 3%를 일단 자동 손절 한번 해볼게요. 이게 손절이 되는지. 자, KMH하이텍 매도 됐고, 유테크, 자, 이번에는 또 손절이 되었습니다. 일단 손절은 됐고, 자, 두 종목 이렇게 손절해서 오늘 매매 방송 여기까지 하고 수익률 한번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유테크랑 KMH하이텍 때문에 수익 본 거 다 까먹었는데, 자, 그래도 한번 마무리하고 일단 방송 빠르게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대원전선부터 에스디생명과학이었나요? 까지 해서 10종목 매매했습니다. 10종목이나 되는 종목 매매했고, 자, 막판에 좀 수익률을 지금 다 까먹어서 그런데 장중에 한 6%, 5%, 6% 정도 되는 수익도 올리기도 했죠. 좀 오늘 GMR머티리얼즈가 크게 깨졌고, 그 다음에 이제 KMH하이텍, 유테크가 막판에 좀 제가 다른 데 신경 쓰느라고 대응을 제대로 못하다 보니까 손실이 좀 났고, 빠르게 일단은 매매를 끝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3패 했고, 1승, 2승, 3승, 4승. 자, 4승 3무 3패 했네요. 4승 3무 3패. 4승 3무 3패 했고, 자, 누적 수익은 지금 50만원으로 매매했기 때문에, 자, 5,900원이니까 약 1.2% 정도. 자, 누적 수익은 한 1.2% 정도. 아쉽습니다. 막판에 요거 KMH 하이텍에 하고 이제 유테크에서 거의 한 4% 가까이 까먹었고, GMR 머티리얼즈도 손절이 안 됐죠. 손절 안 되면서 또 손실이 커졌고, 그래서 오늘 그래도 누적 수익 한 1.2% 봤다 말씀드리겠고, 자, 조건식 좀 손 봤는데 종목들 좀 더 걸리고 나쁘지는 않았으나 아직 좀 더 손을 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프로그램을 좀 손을 보러 당장 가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네, 이번 주 한 주도 수고 많으셨고 다음 주에 다시 좀 프로그램 개선해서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